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의 나무위키 그거 알아보기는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산리오 캐릭터들 알아보기 하겠습니다. 원래는 뭐 헬로키티 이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어느새부터 막 주변에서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 이제 이름을 다 외워버렸거든요. 그리고 보면 볼수록 또 귀여워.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한번 산리오 알아보면 어떨까 합니다. 산리오 캐릭터들이 엄청 많아요. 원래는 주 캐릭터들만 상품화되고 그랬었는데 이제 다른 캐릭터들도 많이 나오면서 오히려 더 그게 테마파크도 있어? 이런 라이센스 일본. 일단은 산리오 캐릭터들 이거 봐야겠다. 산리오 산리오 캐릭터. 아! 어, 어떻게 검색해야 되지? 산리오 캐릭터. 짜란 이런 거 많네. 여기 많다. 진짜 귀엽다. 그냥. 틀 산리오 캐릭터 설명 문서. 네? 캐릭터 목록. 오로시 모르겠고 헬로키티. 짜란 헬로키티는 많은 사람들이 알죠? 실제로 제가 중학교 때 잠깐 모은 적 있어요. 중학교 때 필통을 완전 헬로키티로 도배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산리오가 막 그렇게 유명하지 않았는데 어, 유행을 앞질러가지고 헬로키티 잠깐 모았었습니다. 그렇게 한번 헬로키티로 한번 이제 필통을 바꾸다 보니까 내가 이제 캐, 헬로키티를 좋아한다는 인식이 세게 박혀서 그런지 생일 때마다 애들이 헬로키티 뭐를 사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지? 본의 아니게 헬로키티 성, 선물을 많이 받았던 그렇습니다. 오리지널 캐릭터고 전 세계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고양이풍 캐릭터라고 합니다. 해마다 사조 원 이상을 받고 있어? 역사. 음... 스누피가 대세였는데, 음, 스누피에 대해, 아! 스누피가 로열티 비용스에는 스누피.
아, 스누피, 가필드, 미키마우스는 이제 애니메이션 캐릭터였는데 헬로키티는 그저 캐릭터 상품화하려고 상업적으로 만든 그런 캐릭터였다. 왜 하필 고양이냐면 스누피가 개라서. 근데 산리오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고양이가 아니라 소녀라고 해- 밝혔대요. 소녀야. 사람이었어. 음. 어, 헬로키티를 처음 만든 사람은 헬로키티를 얼마 만든 얼마 되지 않아서 산리오 떠났고. 음. 최초로 헬로키티 그려진 상품은 빨간색 동전 지갑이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이름이 없었고 일 년 뒤 헬로키티라는 이름이 정해졌다. 음. 부적이 영국이라던가 피아노를 좋아하는 설정이 붙었는데 이는 당시 일본 중산층 가정에서 자란 여자아이들이 동경할 만한 설정을 다 끌어모은 것이라고 언급한 적이 있다. 음. 맞아. 헬로키티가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다니엘. 아, 음. 애니메이션, 어? 입이 있네? 아, 이건 헬로키티가 아니야. 헬로키티는 입이 없어. 진짜 헬로키티는 입이 없습니다. 왜냐면 고민을 들어주기만 하고 자기 말은 안 하고 약간 이런 어, 이런 내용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극장판도 나왔고 소녀라고 합니다. 헬로키티가. 뭐야 이거는? 아, 그 원, 원, 아, 원, 원, 은혼? 아, 은혼. 원이 아니구나. 은혼. 이런 게 있다. 음, 굿즈도 많이 나온다. 상업적으로 만들어진 캐릭터. 표절 의혹. 음, 캐시는 미피를 그거 했다. 표절이다. 그러게, 이거 너무 표절이다. 이거 카라테까지. 얘가 더 귀여운데? 아무튼. 헬로키티를 좋아하는 인물 목록. 데프콘, 최홍만, 마동석. 에, 진짜? 아리 노마이. 마동석, 최홍만, 데프콘은 약간 의외인데?
데드풀도 헬로키티 좋아해? 헬로키티가 또 버전이 있는데 잘 자세한 건 몰라요. 빨간색 헬로키티랑 빨간색 이런 헬로키티랑 핑크색 핑크색 이런 헬로키티가 두 개가 보통 이렇게 나뉘거든요. 저는 빨간색보다는 핑크색 헬로키티를 모았었어요. 내가 한번 모았다고 했잖아요. 지금도 키티가 좋아요. 지금도 헬로키티가 제일 낫, 낫다? 산리오 캐릭터 중에 헬로키티를 가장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헬로키티와 비슷한 마이 멜로디가 있는데 마이 멜로디는 여자. 파운드 케이크. 헐, 보물. 할머니 만들어준 귀여운 두건. 아, 이 두건이 할머니가 만들어준 거야? 음흠. 과자 가게 주인이 되고 싶고 모형이고. 토끼 아니야? 여성, 여성이 아니라 토끼 아니야? 토끼? 맞아. 마이 멜로디 그거 있더라고요. 이 귀로 이렇게 푸시업을 하는 게 있더라고요. <laughs> 신장은 귀를 펴면 무릎 정도 높이다. 말버릇을, 말버릇은 부탁해, 오네가이, 와, 야왕, 야왕, 야, 양이구나, 양. 음, 오네가이. 뭐야, 뭐야, 마양, 마이로 울 거야. 응. 나 울어, 맨날 울어? 똑땅이, 아, 맞아, 똑땅이. 맞아, 이거 똑땅이. 마이메로랑 쿠로미랑. 산리오 캐릭터 대상 십 년, 십일 년, 십사 년 달성했습니다. 마이 리틀 레드 리딩 푸드? 어, 빨간색 크리스마스에서 나왔대. 맞죠? 그러다가 어, 두건도 빨간색에서 분홍색으로 변화를 했다. 음흠. 미피의 표절 의혹이 있었다. 마이멜로디랑 쿠로미랑 또 그게 있던데 잘 모르겠네. 앙숙 이런 건가? 아니면 같이 친구인가? 잘 모르겠네. 기본적으로 한쪽 귀는 접혀있고 오른쪽 귀에 하늘색 리본이 달린 것이 특징이다.
즉, 한쪽 귀가 접혔을 때는 하늘색 리본이 작지만 양쪽 귀를 둘, 둘 다 눕힐 때는 리본이 커진다. 이 경우 양쪽 귀 사이 머리에 리본이 달려있다. 또 리본 항상 달고 있는 건 아니다. 꽃으로 바뀌기도 한다. 이게 꽃이 바뀌기도 하고 귀를 이렇게 폈다가 접었다가 이렇게 할 수도 있다. 바리에이션이 좀 있다. 귀를 막 움직인다. 부정적 인식이 있다. 태어날 때 모습이 할머니가 마이멜로디에게 두건을 선물로 준다. 그렇구나. 귀엽다. 핑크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거 토끼 아니야, 근데? 선물 가게를 운영하고 있다. 똑빵의 짤의 주인공이 마이멜로디다. 아, 쿠로미와 <laughs> 마법 대결, 마법을 써? 갑자기 놀라면 기절한다. 특히 누군가가 귀를 잡아당기면 오랜 시간 기절 상태에 빠진다. 수영이 또 서투르다. 건망 <laughs> 기억력이 좋지 않다. 바로 잠에 빠진다. 번외로 반창고를 잘 못 붙인다. 음, 기절 잘하고 잠 잘 자고 약간 사 차원 약간 백치미 약간 이런 느낌 있나 보네. 아무튼 마이멜로디도 귀엽죠? 리틀 트윈스타는 음, 이거는 별로. 헬로 미미? 헬로 미미는 뭐야? 턱시도쌤. 턱시도쌤도 가끔 보이는데 예, 치어리참. 예. 약간 동화에 나올 것 같고. 또, 아, 한교동. 하, 진짜 한교동. 처음에는 진짜, 아, 이 뭐야? 아니, 이 뭐야? 돌기 뭐야? 이거 아가미, 아가미래, 이거 뭐야? 이거 지느러미 뭐야? 어? 문어 또 뭐야? 이렇게 했다가 점점 보면 볼수록 귀여워. 진짜. 진짜 보면 볼수록 정이 들어버렸어. 한교동 남자고 B형이다. 로맨티스트고 외로움을 많은, 많이 탄다. 자신의 <laughs> 굿즈를 먹이고 사람들을 웃게 하는 게 특기다.
중국에서 태어난 반어인이다. 한교동이라고 하면은 뭔가 음, 한국인 그런 느낌 나는데 중국에서 태어난 반어인이에요. 사람인데 그 반은 물고기다. 언제나 영웅이 되고 싶어 하지만 왠지 잘 안 된다고 한다. 로맨티스트고. 문어 사유리짱. 이 문어가 사유리짱인가 봐. 귀엽네. 사이가 엄청 좋다. 사유리. 아, 여자아이야? 절친이다. 이건 누구야? 이건 진짜 얘 좋아할 수가 없게 생겼는데. 올챙이 남자. 어, 얘는 좀 귀여운데. 이타로. 머리가 딱딱하다. 그래가지고 이 캐릭터들이랑 같이 등장하는 경우가 많다. 많습니다. 근데 뭐 일, 이, 삼 위는 한 적이 없네. 삼 위까지는 했네, 삼 위까지. 음. 어, 맞아. 한교동. 뭐 한국인 임명에 쓰이는 음절이 있다. 하지만 중국인이야. 중국에서 태어났다는. 얘 이름 뭐라고? 이타로? 오징어. 이타로 오징어, 사유리 문어, 여자. 귀엽네. 얘랑 보통 등장을 하거든요. 포차코. 포차코도 귀엽죠? 강아지 캐릭터고 남자라고 합니다. 좋아하는 음식은 바나나 아이스크림. 산책을 좋아하는 남자 강아지예요. 꾀꼬리 마을에서 태어났어요. 어, 엄청 많이 나오네, 등장인물. 약간 이런 하찮은 아기 강아지 그런 느낌이네. 병아리랑 자주 등장하네요. 병아리랑 자주 등장하고, 와, 옛날에는 계속 일 위를 차지했던 음, 친구다. 피오, 피코, 피푸라는 고양이, 아, 고양이래. 병아리들이랑 자주 등장을 한다. 그 다음에 엄청 많네, 진짜. 미쳤다. 폼폼푸린 또 빠질 수 없어. 폼폼푸린 원래 좋아했다가 폼폼푸린 있어.
폼폼푸린. 응, 피규어도 있는데. 폼폼푸린 원래 좋아했다가 폼폼푸린보다는 음, 헬로키티가 더 좋아지는 것 같아. 푸린. 어, 성별은 없네. 모형이고 신발 모으기가 취미야. <laughs> 신발 안 신잖아. 푸딩 우유 좋아. 꿈 점점 더 커지는 거? 지금도 커 보이는디? 얘가 얘랑 또 같이 다니거든요. 얘는 머핀이야, 머핀. 어, 가족도 있어? 귀엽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진짜 귀여운데? 맞아, 머핀. 무엇이든 갉아먹는 푸린의 햄스터 친구. 귀여워. 얘가 아마 남자일 거예요, 얘도. 취미는 푸린의 모자 안에 숨는 거. 폼폼푸린의 모자 쓰고 있거든. 여기 안에 숨는 게 그거다. 캐릭터 귀엽네요. 그쵸? 커스타드. 음. 엄청 많네? 대박. 아, 이거 너무 모르겠어. 일단 머핀. 머핀하고 진짜 자주 등장하거든요. 폼폼푸린이. 머핀은 기억을 해둘 만하다. 아이스크림 푸드트럭을 몰면서 디저트업을 하고 있으며 자는 모습. 음. 그러니까 봐봐. 얘랑 같이 등장. 친구들이 진짜 많네. 귀엽다. 근데 얘가 제일 크네. 근데 꿈인? 꿈이 더 커지는 게 꿈이다. 뭐야, 미쳤어. 거의 그냥 지배, 지배하는데? 오랜만에 일 위. 이십오 년에 일 위 하셨네요. 원래는 나 푸딩이었는데 이제 폼폼푸린으로 바뀌었다. 다 귀엽다. 신발 모으기, 신발 안 신지만 신발 모으기가 취미고 머핀이라는 친구랑 같이 다닌다. 그다음에 우사 하나 좋더라, 우사 하나. 배드마츠마루는 정이 안 들어. 배드마츠마루 이렇게 생겼거든요. 좋아하는 사람 있긴 하더라. 코로코로 쿠리링. 나 코로코로 쿠리링 좋아. 이, 이 지금 제 남자친구 닮았거든요. 코로코로 쿠리링. <laughs> 닮았는데 그래가지고 귀여워. 힘이 약하지만 호기심을 왕- 왕성하고 몸을 수집. 무엇이든 사각사각 갉아먹는 머핀이랑 비슷하네요. 사쿠라라는 가족이 있고 애, 애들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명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애기인가 봐. 이거, 음, 이거 엄마인가? 아무튼. 귀엽죠? 햄스터인데 이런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귀여워.
그다음에 우사하나. 우사하나는 요즘 또 내가 또 좋아진 그런, 그런 건데 여자고 과자를 만들거나 귀걸이 컬렉션? 이게 뭔 소리야? 귀걸이를 모은다고? 여름을 좋아하고 건강하다. 발레리나가 되고 싶어 합니다. 여름을 좋아하는 건 나랑 똑같네. 활기찬 여자아이. <laughs> 키는 튤립꽃 세 개. 튤립. 음, 튤립꽃 세 개. 체중은 머스켓 한 떨기. 미래꿈 발레리나가 되는 거. 등장인물 되게 많네. 약간 알록달록한 게 귀여워요. 네, 순위권에는 못 들었네. 약간 귀엽습니다. 보면 볼수록 약간 귀여워. 그래서 약간 우사하나는 나고 그 코로코로 쿠리링, 코로코로 쿠리링 남자친구 그런 느낌. 시나모롤, 시나모롤은 남자친구가 좋아하는 <laughs> 산리오 캐릭터인데 굳이 약간 좋아한다기보다는 산리오 캐릭터 내가 맨날 외우게 시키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얘가 제일 귀엽나 봐, 남자친구는. 얘는 되게 키가 작거든요. 남자구나. 큰 귀를 파닥거려서 하늘날 하늘도 날 수 있다. 셰프가 되는 게 꿈이다. 우와, 이렇게 많아? 귀여운데? 까만 버전은 왜 이렇게 귀엽냐? 약간 여름 맞이해서 태닝 버전 이 산리오 캐릭터들도 있거든요. 귀여워. 어, 카푸치노. 헐, 귀여운데? 가장 친한 친구래. 시나모롤과 낮잠 자기. 좀. 헐, 얘도 귀여운데? 헐, 나는 모카야. 쉬폰. 얘도 귀엽다. 약간 푸들 같은 그런 느낌. 에스프레소. 이 말았어. 강아지 콘테스트에서 우승도 했어요. 강아지 담요를 소중히 여겨 담요 없이 못 자는 귀여운 면도 있답니다. 어? 얘는 애기 시나모롤인가 보다. 쪽쪽이를 좋아해요. 카페 주인 누나? 발만 나왔어? 어, 하늘에서 떨어진 시나몬을 발견하고 시나몬이라는 이름을 붙여줘 카페에 정착하게 해준 사실상 시나몬의 캐릭터를 만들어준 엄청난 터닝포인트 같은 존재이자 시나몬롤이, 시나몬이 가장 좋아하는 다섯 가지 중 첫 번째로 뽑을 만큼 어, 중요한 인물이다. 음, 포롱. 얘는 조금 푸들? 푸들? 응. 얘는 갑자기 유니콘? 유니콘이 나오네. 엄청 많네. 이런. 어, 뭐야. 이거 만두 아니야? 믹스 고양이래. 엄청 많네요.
아무튼 얘는 이제 하늘에서 떨어졌고 하늘을 날 수 있다. 셰프가 꿈이다. 그 정도. 음. 폼폼 머핀? 쿠로미, 쿠로미. 하, 빠질 수가 없지. 여성스러움? 여성이. 락교, 타코야끼 좋아하네. 락교 좋아해? 나 락교 별로 안 좋아해. 취미, <laughs> 연애소설 읽기. 귀여운데. 아, 마이멜로디랑 라이벌이야. 핑, 아, 검은색 두건. 이것도 두건이야. 마이멜로디는 이제 할머니가 주신 핑크색 두건을 두르고 있는데, 쿠로미는 이제 검은색 두건에 해골 마크가 그려져 있네. 프리티한 악마소녀. 근데 일반 사람들에겐 자시키와라시? 자시키와라시가 뭐지? 약간 일본 요괴 같은 건가? 자시키와라시 검은 모자 소녀 정령 취급을 받고 있다. 쿠로미 귀여워. 털 아기 쿠로미 짱 귀엽다. 원래 소꿉친구였으나 모종의 계기로 사이가 멀어지고 라이벌 관계가 되었다. 참 진정한 본심은 마이멜로디라서 다시 친해지고 싶대. 헐, 절친이었으나 라이벌이 돼버렸다. 얘랑 라이벌이 돼버린 거지. 귀여워. 응, 악수하려다가 응? 이렇게 해버리네. 사실 너 너무 친해지고 싶어 라고 속으로 생각하고 있겠죠? 뭐야? 이, 인물화된 거야? 인물연결. 요 정도 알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다 알아본 것 같아. 하, 저는 헬로키티 제일 좋아하긴 하지만 코로코로코로링이랑 우사하나 좀 좋아합니다. 음. 여기까지 알아보고 캐릭터, 캐릭터 그 인형 좀 자랑해볼까요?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여기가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인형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거든요? 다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 나는 몇 개 가져오자면 이렇게 이렇게 가져왔는데, 엄마! 자, 여기서 퀴즈. 이 친구의 이름은 뭘까요? 잠깐 소개했던 아기 강아지, 아기 강아지. 얘는 무, 무 버전이고 이거는 그냥 모자 쓰고 있는 버전인데 이 친구는 포차코입니다. 포차코. 그다음에 제가 아까 태닝, 태닝 버전 말씀드렸잖아요. 헬로키티인데 약간 여름, 이너, 서핑 이런 게 해가지고 저처럼 피부가 까만 이런 태닝 버전도 있습니다. 이 태닝 버전 너무 마음에 드는 거. 그다음에 마이멜로디랑 얘는 누군지 모르겠네. 마이멜로디 귀 이렇게 축 처지고 토끼귀를 단, 원래 얘 이렇게가 마이멜로디인데. 그다음에 제가 말했던 꼬록꼬록 쿠루링입니다. 이것도 있어. 너무 귀엽죠? 귀여운 제 남자친구 닮은 <laughs> 그런 캐릭터. 그다음에 폼폼푸린이랑 얘 이름 뭐게요? 머핀이었습니다. 머핀. 아무튼 인형 뽑기 너무 좋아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모으고 있다는 거. 갑자기 인형 뽑기 너무 하고 싶은데 갑자기 준비해가지고 인형 뽑기 하러 갈까봐요. 아무튼 이렇게까지 알아보도록 하고 여러분도 산리오 더 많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합니다. 뭐 콜라보 제안을 받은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너무 좋아해서 <laughs> 여러분들한테도 소개해주고 싶었어요. 그럼 여기까지 알아보고 유바 녹화 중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